안녕하세요. 리뷰빌TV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다입니다. 오늘 리뷰할 거는요, 여러분들 뭐 어렸을 때도 많이 먹어본 그런 제품입니다. 해바라기 초코볼, 고소하고 건강한 해바라기씨가 통째로 들어있는 뭐 해바라기 초콜릿이죠. 옛날에도 뭐 나왔었던 그런 제품인데 뭐 초콜릿 가공품이고요. 155칼로리에 해바라기씨 27%, 코코아 매스 1.3%. 롯데에서 나왔습니다. 롯데에서 네덜란드, 싱가포르, 전지분유, 뭐 코코아 맥스, 식물성 뭐 요 조그만 거에 뭐 아주 다국적으로 아주 어마어마하게 뭐 젤라틴 주정 0.03% 뭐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이제 지퍼 포장으로 뭐 이렇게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먹었다 나중에 좀 남겼다가 또 먹을 수 있게 이렇게 고소하고 건강한 해바라기씨가 통째로 들어있는 해바라기씨 초콜릿 가공품으로 30g, 155칼로리에 해바라기씨 27%, 코코아 매스 1.3% 해가지고 만드는 거, 나트륨 20mg이고요. 당류 13g 13%, 그다음 콜레스테롤 0%, 단백질 3%, 3g에 5%, 지방 9g에 17%, 트랜스 지방, 포화지방 3.4g에 23%로 만들어진 해바라기 초코볼입니다. 뭐 1,000원으로 즐길 수 있는, 예, 뭐 그런 겁니다. 뭐 1,000원도 안 되죠. 이거 960원인가 주고 샀으니까, 예, 뭐 그냥 쉽게 접근해서 맛볼 수 있는 뭐 추억의 초코볼 간식이죠. 뭐 그냥 한번, 자, 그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조그맣게 이런 식으로 해바라기 씨입니다. 씨앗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털어놓으면 고소해요. 고소하고 달달한 초콜릿이 이렇게 볼 형태로 돼 있어서 씹는 재미가 있어요. 맛도 있고 심심할 때 하나씩 하나씩 아무 생각 없이 멍 때리면서 맛볼 만한 뭐 그런 해바라기 초코볼이 아닌가. 여러분들도 뭐 요즘처럼 막 다 귀찮잖아요. 졸립기도 하고 다 하기 귀찮을 때 그냥 뇌를 좀 쉬고 싶을 때, 이럴 때 그냥 1,000원짜리 하나 사서 앉아가지고 세워라 내어라 하나씩 해바라기 까면서, 네, 먹으면서 오랜만에 해바라기 초코볼 한번 맛보시는 것도 좋지 않은가 생각해보면서 리뷰빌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퍼로 잠궈놨다가 나중에 먹어야지 아껴서.